안녕하세요. 캐나다 정반장 영어의 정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 영어 두 번째, 실제로는 첫 번째 이야기 명사 들어갈게요. 오늘 목표가 딱 요거, 요겁니다. 이십 분 동안. 제가 이십 분, 어, 생각하거든요. 음, 초보 영어 하시는 분들이 오래 못 버틴다는 소문이 자자해서 이십 분 맥시멈으로 생각을 해서 가르칠 생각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그리고 가급적이면 명사구 설명까지 하려고요. 자, 들어갑니다. 따단! 저답지 않게 정반장이 준비를 했습니다. 이만큼 어마어마한 진짜 노력이 보이죠? 자, 일 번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말 그대로입니다. 하나, 둘, 셋 카운트 할 수 있으면 셀 수 있는 거고, 그죠? 이게 안 되면 셀 수 없는 거예요. 예문을 하나 들어볼게요. 예문을. 자, 예를 들어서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어 라고 문장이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다. 자, 이걸 영어로 한번 바꿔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어, 안 되면 지금부터 되도록 만드셔야 돼. 어, 자, 따라오셔야 됩니다. 뭐뭇이 있다 없다 어떻게 해요? There is라는 거 배웠죠? 뭐뭇이 있다 하는 건 there is입니다. 그죠? 무엇이 있죠? 사과가 있어. 자, 봐봐요. 그럼 자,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 There is 사과. 자, on 뭡니까? 테이블이죠? 어, on the table. 지금 여러분이 이거 하면서 여기 뭡니까? 이런 거 빠지는 거. 만약에 the가 빠졌다. 아이고. 이런 거 뭐 괜찮아요. 어, 괜찮지만 어, 우리가 지금 그잖아요. 우리가 지금 초보라고 해서 영어를 뭐 초보가 있고 만약에 음, 중수가 있고 고수가 있다 생각을 해봐요. 자, 초보기 때문에 항상 중수보다 느려야 돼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곤란해요. 우리 순식간에 중수 따라잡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 따라잡아야 돼. 그러니까 제가 이 이십 분 남짓 하는 시간 동안 설명하는 것을 가급적이면 다 알아들을 수 있으려고 조금은 애를 쓰셔야 돼. 구글도 해보시고, 그죠? 네이버에 물어도 보고, 지식인 검색에 뭐 물어올 수도 있고, 이제 그거 다 귀찮으면 그냥 뭡니까? 제 어, 유튜브 밑에 질문하세요. 어, 최대한 성의껏 대답을 해드리려고 제가 엄청 노력을 할 테니까 모르면 그냥 과감하게 질문하세요. 온라인이 좋은 게 뭡니까? 어, 실명을 밝혀놓은 것도 아니고 아무리 어, 그죠? 어, 쉬운 질문을 해도 누가 질문했는지 모르잖아. 그잖아요? 대답하는 저만 그냥 알려져 있을 뿐이잖아. 이게 얼마나 나이스합니까? 그러니 질문 마구마구 하세요. 어, 그게, 그게 공부를 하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기본적인. 어, 쪽팔리는 게 있으면 안 돼, 배우는 사람은. 그죠? 자, 가르치는 저는 겸손할 테니까 배우는 여러분은 그냥 과감하셔야 돼. 음, 자, 갑니다. There is 사과 on the table 합니다. 그죠? 그럼 테이블에 사과가 있습니다. 자, 사과, 애플.
애플은 솔직히 알아야 되잖아, 인간적으로. 그잖아요? 어, 애플. 자, 사과가 그럼 생각해 보세요. 사과가 영어 단어로 뭡니까? 그랬더니 아, 애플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물어볼게요. 애플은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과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그, 그 사과는 <laughs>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사과 한 개, 사과 두 개 못 셉니까? 세죠. 어, 그러면 애플은 뭐, 뭐라고 말해야 되죠? 어, 이거 답 나왔잖아. 뭐라고? 셀 수 있는 명사죠. 자, 셀 수 있는 명사다, 셀 수 없는 명사다. 이거 맨날 얘기하는데 이거 영어에 왜 중요한 거예요, 도대체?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care 안 하거든. 우리는 신경 안 써요, 우리말에는. 근데 영어라는 언어는 명사가 나올 때마다 모든 명사가 셀 수 있느냐 없느냐부터 판단하셔야 돼. 왠 줄 알아요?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어라는 영어가 이렇게 두 개로 가능하니까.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일단 정답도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합니다. 혹은요. 혹자는 이렇게 말할 거란 말이야. There are apples on the table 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 뭐가 들어갔냐 하면 an apple 들어갔죠. 자, 여기 밑에 뭐가 들어갔냐, 뭐가 들어갔냐 하면 apples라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사과를 뭐라고 알고 계시죠? 그냥 애플이라 알고 있죠. 그죠? 왜? 잘 보세요. 뒤집어서 얘기를 하면 제가 여러분께, 여러분께 여쭤요. 자, 이 문장을 적어놨어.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했을 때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겠죠. 밑에 거 문장을 줬어요. There are apples on the table 했어요. 그럼 여러분 해석은 또 어떻게 돼요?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습니다 하고 똑같이 해석하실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만약에 두 개를 같이 내놓으면 어, 쌤 잠깐만 있어봐. 위에 거는요, 사과 한 개가 있다는 얘기고요. 밑에 거는 사과가 여러 개 있다는 얘기예요 라고 얘기하시겠죠. 그죠? 근데 그냥 천에, 처음에는 그런 생각 없었잖아. 이게 an apple이든 apples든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뭡니까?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어 라고 해석하셨을 거거든요. 왜? 왜 그런 현상이 발생하죠? 우리 말은 단복수에 신경을 안 쓰는 언어예요. 우리는 신경 진짜 일도 안 써. 명사가 이게 단수인지 복수인지. 근데 영어라는 언어는요, 명사가 나올 때마다 그 명사가 첫 번째 생각해야 되는 게, 야, 이거 셀 수 있을까? 셀 수 없을까? 이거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왜? 셀 수 있으면 보세요. 자, 뭐가 붙어? 앞에 an이 붙죠. 혹은 뭡니까? 뒤에 s가 붙어요. 자, 이거 a 붙여놓고 a나 an 붙여놓고 이걸 뭐라 그럽니까? 아, 이거 단수라고 얘기하죠. 단수 명사 이런 말을 씁니다. 그죠? Apples 해놓고 이거 뭐라 그래요? 아, 이거 왜 s 붙였니? 그러면 뭐라 그래요? 이거 복수니까. 복수 명사 이럽니다. 그죠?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요. 그냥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어요. 아, 복수니까 쌤. 해석을 그럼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알겠습니다. 하면서 뭡니까? 테이블 위에 사과들이 있어. 자, 이렇게 해석합니다. 제가 이런 과제를, 이런, 이런 문제를 어, 물으면 이제 그죠? 아이들이 제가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이라는 첫 번째 문장을 놔둔 상태에서 밑에 걸 물어보면 대부분의 제 이제 테스트 받는 친구들이 아 하다가 자기가 쓴 답을 막 고쳐요. 왜? There is an apple on the table 했을 때는 그냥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어라고 나름대로는 자신 있게 적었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 문제가 There are apples on the table 나오는 순간 뭐죠? 아하, 아 하면서 뭡니까? 밑에는 사과들이라고 쓰고요. 위에는 사과 하나라고 씁니다. 그죠? 근데 잘 생각해봐. 우리 그냥 이 문장이든 첫 번째 문장이든 두 번째 문장이든 우리는요, 그냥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어라고 해석해요. 왜냐고 물으시면 우리 언어는 기본적으로 명사의 단수와 복수를 굳이 따지지 않으니까. 그러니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떤 문장을 영어로 바꿀 때요. 여러분은 이제 그 따지지 않던 습성을 버리고 영어식으로 따져야 된다는 거야. 애플은 세는 거니까 셀 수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한 개, 두 개 말할 수 있잖아. 그러니 만약에 그 내가 그냥 애플을 그냥 하나만 얘기하면 무조건 하고 an이라는 단어를 붙여줘서 이렇게 붙여줘야 된다는 거지, an을. 만약에 내가 사과가 두 개 이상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apples라고 해야 돼. 자, an apple이라고 했던 apples라고 했던 우리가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그냥 사과지. 누가 테이블 위에 사과들이 있어라고 이렇게 외국인이 한국말 하듯 이렇게 말을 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거 두 개, 그죠? 둘 다 해석하면 이거잖아요. 어, 갑자기 이상하게 해석할 필요 없잖아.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자, 영어를 봐요. 그죠? 영어를 봅니다. 그럼 항상 알아야 되는 게 뭐예요? 아, 명사는 명사 없이 문장이 만들어질 수는 없어. 왜냐하면 명사가 주어잖아요. 주어 자리에 있거나 혹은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죠? 첫날 배웠죠? 어저께. 그러니 당연히 명사는 많이 쓰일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 명사를 내가 셀 수 있는 놈인가 셀 수 없는 놈인가는 당연히 따라와야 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들 중에 우리가 뭐 추상명사라든지 막 그런 말을 막 갖다 붙여갖고 grammar 용어들을 만들어내는데 그런 거 굳이 아실 필요는 없어. 근데 이거는 알아야 돼요. 셀 수 있는가 없는가. 그래서 애플이라는 단어가 셀 수 있어. 그러면 그냥 애플만 영어 단어로 쓰이는 영어라는 건 없다는 거. 그러니까 there is apple on the table이란 영어는 없어요. 애플이 나오면 an apple 하시던가 apples 하시던가 아니면 어, 정관사라는 것을 붙일 수는 있어. the apple 하거나 the apples는 가능해요. 그러니 그냥 이렇게 좀 적어드리면 음, 말, 말로만 제가 말씀 이렇게 빨리 가면 정신 없죠. 어, 정신 없으실 거야.
그러니 자, 우리가 만약에 그잖아요. 영어에서 우리 말에서는 상관없지. 근데 영어에서 우리 말에서는 그냥 사과인데, 자, 이걸 애플이라는 단어로 영어 문장에서 여러분이 쓰게 돼. 혹은 글을 읽을 때 애플이라는 단어를 보게 돼. 그러면 그냥 애플만 덩그러니 있는 영, 영어는 세상 존재하지 않으니까 무조건 하고 여러분은 무엇을 보게 되시냐 하면 이거예요. An apple을 보게 되시거나 혹은 뭡니까? 어, 복수 apples를 보게 되시거나 혹은 the apple을 보게 되시거나 혹은 뭡니까? 어, the apples를 보게 되시는 겁니다. 이건 넷 중 하나라고요. 넷 중 하나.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죠? 명사를 볼 때마다 아, 지금 왜냐하면 여러분이 글을 보시잖아. 그러면 당연히 이미 여러분들은 뭘, 뭘 보는 겁니까? 답지를 놓고 보는 거야. 답지를 놓고 보니까 그죠? 이게 붙었다, 이게 있다, 이게 있다, 이게 있다. 이거 구분하시면서 그냥 가셔야 돼. 그래서 보시면서 그냥 인지하시면서 가셔야 된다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린가? 설명을 지금 좀 자세하게 들으려니까 시간은 막 가고 있고요. 어, 요만큼 설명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많이 가면 곤란한데 라는 생각이 지금 동시에 들어서 제가 약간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자, 볼게요. 자, 테이블. 여기 보면 선생님 뭐 이런 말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이 쌤, 그럼 테이블은 어떻게 해요? 테이블 앞에는 왜 the가 붙나요? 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잖아. 그죠? 그걸 해 말어. 일단 답부터 살, 빨리 드릴게요. 어, the라는 것을 우리가 정관사라 그래. 잘 모르시면 좀 들어봐. 어, 그죠? 여기 a라고 붙은 것을 이거를 우리가 자, 또 밑에 적어 드릴게요. 어, 뭐라고 하냐면 정관사와 부정관사라 그래. 자, a라든지 혹은 그죠? 혹은 자, 뭐 an이 an이죠. 자, a나 이렇게 할까요? 어, an. 이거를 우리가 부정관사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부정이 부정시험 이게 아니라 정해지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아니, 아니 불자에 뭐 정하다 정 뭐 이런 걸 거예요. 그냥 정해지지 않은 관사. 뭔 소리냐 하면 생각해봐요. 자, there is a boy, a boy 했습니다. 소년 셀 수 있죠. 그러니까 a boy밖에 있을 수가 없어. the boy라든지 boys라든지 혹은 어, the boys라든지 넷 중 하나로 쓰셔야 돼. 그냥 there is boy라는 영어가 없다는 거예요. 왜? 영어는 셀 수 있는 명사면은 무조건 셀 수 있기 때문에 a라든지 복수 s 엔딩이라든지 앞에 the라든지 이런 걸 붙여줘야 돼. 만약에 선생님 쌤 셀 수 없는 것들은요 하면 셀 수 없는 거는 뭐가 안 되겠어요? 셀 수 없는 것은 얘 안 되지. 왜? 셀 수 없는데 a라는 자 a라는 단어가 가지는 의미가 뭐예요?
a라는 의미가 가지는 의미. 자, 부정관사 얘가 가지는 기본적인 의미는 뭡니까? 기본적인 의미. 뭐 두 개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첫 번째는 이거 하나라는 의미죠. 하나. 두 번째는요, 어, 어떤 요런 느낌이에요. 왜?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그냥 어떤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자, 봐봐요. 그래서 밑에 문장을 봐봐요. 그럼 There is a boy 그랬어요. 해석해봐요. 해석. 그럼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거거든. 소년이 있습니다. 있다. 그죠? 소년이 있습니다. 그죠? 어떤 분은 이렇게 설명할 거거든. 자, 이렇게 해석하셔도, 해석하셔도 괜찮아. 근데 만약에 어떤 분이 이렇게 해석하면 한 소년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소, 분이 이렇게 소, 해석을 하면 어떤 소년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어떤 한 소년이 있습니다. 자, there is a boy에 해당하는 해석은 무엇입니까? 하면 뭡니까? 일, 이, 삼, 사. 무슨 상관입니까? 이거 네 개 다 되는 거지. 쌤! 그럼 이렇게 네 개의 해석이 다 되는데 어느 걸 선택하는 게 가장 아름다울까요? 라고 묻는다면 그 답은 어디 있냐 하면요. 이 하나의 문장이 있는 게 아니라 이 문장이 들어가 있는 그 문맥 안에 있는 겁니다. 네, grammar를 설명하면서 가장 위험한 게요. 그죠? 여러분이 grammar를, 문법을 아무리 배워도 문법이 재미없는 이유가요. 뭐냐 하면 문법을 배울 때는 문장을 따로따로 하나만 놓고 문법을 얘기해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실제로 영어라는 글을 볼 때는, 그죠? 한 문장을 놓고 안 하잖아. 그죠? 최소한 문단 혹은 글 안에서 우리가 문장을 보고서 grammar를 얘기해요. 근데 그 차이가 많 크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 문법을 시험 치면 문제를 풀지만 내가 글을 쓰거나 말을 하거나 책을 읽을 때는 그 grammar라는 게 이용이 안 되죠. 왜? 배울 때 우리는 한 문장도 grammar 따지는 법만 배웠거든. 그죠? 그러니 문법이라는 것은 그잖아요. 어, 문, 문맥 안에 글의 흐름에, 그죠? 흐름을 내가 잘 흘러가도록 도와주는 도구지 문법이 글을 만드는 도구는 아니에요. 아, 말이 너무 어렵다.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이해되실 거예요. 제가 지금 말을 하면 말씀을 드리면서도 이 첫날인데 왜 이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그냥 어, 그러려니 하십시오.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고자 하는 말은 there is a boy야. 해석 그냥 네 개 중에 아무거나 해도 돼요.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어느 해석이 가장 아름다운지는 이 한 문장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 한 문장이 들어가 있는 전체 글의 흐름 속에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가, 어, 지금 그 말이 왜 나왔냐 하니까 이 부정관사라 불리는 이 녀석의 기본적인 의미가 요거 두 개, 하나라는 것과 어떤이라는 의미는 항상 가지고 다닌다라는 거. 그러니 셀 수 있는 명사가 그잖아요. 하나잖아. 그러면 우리는 그냥 의미 그냥 무조건 하고 뭡니까? a라든지 an을 붙여야 돼요. 생각해봐. 나는 학생이다. 이거 영어 할 줄 아는 사람, 영어 못하는 사람 없나, 없잖아요. 자, 나는 학생이다. 생각해봐요. 나는 학생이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해요? 그냥 우리 오토매틱하게 나오잖아. I am a student. 이래 나오죠. 여기 a 왜 썼냐고, 에, a를. 생각해봐. 나는 I 딱, 이다 딱, 학생 딱. 아이! 끝났는데 a는 왜 들어가 있냐고. 나는 몇 명이에요? 나는 하나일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하나니까 그냥 a student 해야 돼. 이해돼요? 학생이라는 이름을, 자, student라는 단어는 어떻게? 셀 수 있어, 없어? 세잖아. 한 명, 두 명, 세 명, 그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하나고 학생은 셀 수 있어. 어쩔 거야? I am a student 해야지. 그렇습니까? 그런데 지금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한 게 부정관사 말고 뭐가 또 하나 존재하냐면 정관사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야. 정관사. the라고 불리는 거예요. the라고. 요걸 뭐라고 하냐면 정관사라 그래. 자, 부자가 없잖아. 이거는 뭔데? 정해져 있다는 거지. 정해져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 친구의 의미가 뭐 어떤 거냐 하면 음, 첫 번째 해석 안 하셔도 돼. 그냥 우리가 다 아는 거면 the라는 걸 해석 안 하셔도 돼. 해석 안 할 수, 안 할 수도 있다. 어, 해석 굳이 할 필요 없다. 이렇게 한번 적을게요. 해석을 굳이 할 필요는 없다. 근데 자, 해석이 필요하다면 어떻게 해석해요? 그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된다. 왜? 정해졌으니까. 그래서 뭐냐면, 자, 생각해봐요. I am a student 하면 나는, 그죠? 학생이다. 됐죠? 근데 만약에, 오! 지금 이게 순서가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요. 어, 이거 보시면서, 어, 제 네이버 카페 가면 이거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을, 있습니다. 수업 끝나면 제가 항상 바로 업로드 합니다. 조금 어눌하니까 아마 수업 끝나고 나서 제가, 제가 재배치를 좀 할게요. 자, 만약에 보세요. I am the student 하면 뭡니까? 그럼 이 해석 어떻게 하실 거야? 나는, 그잖아요? 제가, 이런 느낌이지. 내가 그 학생입니다. 이거지. 야, 어제, 어? 어? 이거 쓰레기통 다 비우고 간 사람 손 들어봐. 아, I'm the student 하는 거예요. 제가 그 학생입니다. 어느 학생이 그 쓰레기 치웠어요? I'm the student. 제가 그 학생입니다. 이래 되는 거죠. 왜? 정해졌잖아. 질문에 대한 대답이, 그죠? 정해진 학생이잖아. 그러니까 the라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는 이렇게 그 하고 해석하는 거지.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 the라는 것이 쓰이는 게 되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사실 지금 제가 첫날인데 여러분한테 소위 말하는 영어 고수들, 초고수들, 가장 어려워하는, 영어를 정말 잘한다는 사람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뭔 줄 알아요? grammar에서 관사, 정관사 쓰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걸 지금 첫날 하고 있네? 어, 아셔야 됩니다. 왜? 글을 봐봐요. 가장 많이 보이는, 쉽게 자주 우리가 접하는 단어가 a하고 the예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보이는데 가장 나중에 공부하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지금 그냥, 그죠? 저는 한 번에 모든 걸 막 deep하게 깊게 깊게 들어가는 해 설명하지 않습니다. 어, 그냥 그때로 배우시고 그만큼 익히시고 그만큼 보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래서 자, 만약에 이거 봐봐요. 제가 이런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 음. 자, 이렇게 할게요. 야, 해를 봐봐. 이렇게 보자. 해를 봐봐. 뭐 태양을 봐봐 해도 괜찮고요. 자, 이걸 영어로 만들어 봐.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look at 하는 거예요. 뭐뭇을 보다라는 의미예요. look at, 자, 해. 어떻게 할 거야? 해. sun이죠? 자, look at sun 이렇게 말하면 됩니까? 이렇게 하면 영어가 틀린다고. 왠 줄 알아요? the를 쓰는 이유가 또 뭐지? 라고 물으면 아, 세상에서 유일한 거요. 뭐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유일한 거에는 the 써요. 유일한 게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아니까 the 쓰는 거예요. 유일하니까 누구나 아는 거지. 어, 우리가 태양이 두 개 있으면 이런 말 못할 수도 있지만 태양이 그냥 유일하잖아. 그잖아요? 그러니까 look at the sun 해요. 그러면 자, 해석할 때 어떻게 하시게? 그 태양을 봐봐라고 하, 해석하시겠어요? 안 하겠어요? 여기서 아, look at, 쌤 제가 또 the를 제대로 배웠습니다요 하면서 그 태양을 봐봐 라고 말하면 너 외계인이니? 바로 나오지. 너 외계인이야? 태양은 그냥 정해진 거야. 누가 그 태양이 어디 있어? 그 태양도 있고 이 태양도 있나? 그잖아요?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봐요. 당연히 그라는 해석을 넣는 순간 오징어 되는 거야. 그냥 해를 봐봐. 태양을 봐봐야. 왜? 근데 태양을 봐봐라는 말을 영어로 할 때는 무조건 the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The 없으면 틀린다고. 자, sun 셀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태양 한 개가, 태양이 많으면 세겠지 당연히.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유일한 건 문제는 뭐냐면 셀 수는 있는데 걔 하나밖에 없잖아. 누가 다시 만들어낼 수도 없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 우리가 말하는 태양 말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태양. 쌤, 우주의 태양과 같은 별들이 얼마나 많을 텐데 지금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태양. 우리한테 빛을 주는 해는 하나밖에 없어. 우리가 그걸로 그냥 숨 쉬고 사는 거야. 그지? 그러니 그 태양은 하나니까 그냥 the sun은 딱 정해진 저 태양이라고. 근데 the라는 것을 해석, 자, 위에 제가 말했잖아. 굳이 해석할 필요 없다고. 이럴 때가 그냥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는 케이스라는 것입니다.
하, 오늘 제가 뭐 하려고 그랬죠? 할 게 어마무시하게 많네. 어, 자, 그냥 아셔야 돼요. 제 스타일을. 어, 좀 양해를 바란다는 의미에서. 저 뭔가 이렇게 준비해서 가르치는 사람 아니거든요. 어, 그리고 문법책 순서대로 가르치는 사람은 더더군다나 아니고요. 저는 문법책 순서를 아주 그냥 혐오하는 사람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하니까 영어 안 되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자, 순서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자, 여러분도 이렇게 배울 때 마음 가시는 대로, 제 마음 가는 대로 죄송하지만 약간 그죠? 어쩔 수 없어. 어, 왜냐하면 내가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그러니 지금 제가 feel 가는 대로 설명을 드렸어요. 자, 오늘 뭐 했어요? 명사에, 명사를 보면 영어에서는 무조건 얘가 셀 수 있는지 없는지부터 생각해야 돼. 그죠? 그럼 셀 수 있으면 뭐를 해야 돼요? 그 셀 수 있는 명사를 영어 문장에 내가 넣어서 쓰겠다면 앞에 a를 쓰거나 아니면 얘가 많아. 사과를 얘기했을 때 하나면 그냥 an apple이라 써야 돼. 근데 사과가 많아요. 그러면 apples라고 써야 돼. 근데 그 사과가 정해진 사과야. 그러면 the apple이라 해야 돼. 뭐 여러분이 만약에 발음을 왜 쌤 자꾸 the라 해, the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괜찮아요. The apple이라 하세요. 어, 괜찮아. 자, the apple 하거나 혹은 the apples 하셔야 돼. 그죠? 굳이 음, 그 사과라고 해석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차근차근 어, 문장을 봐가면서 점점 이해의 폭을 넓혀 나갈 거예요. 여기서 끝은 못 내겠다. 요거 하나만 봅시다. 이거 봐. 준비해놓고 아무것도 못하면 곤란하잖아. 자, 원더 첫 페이지에 가장 위에 있는 문장인데 여기에서 명사를 한번 찾아봅시다 라고 생각을 해봐요. I know I'm not an ordinary ten-year-old kid 했어요. 자, 명사는 일단 I는 뭐야? 대명사지. 그죠? 자, 어디 있습니까? kid, I예요. 이거 명사 맞습니까? 자, kid라는 명사, 셀수 I라는 단어 셀 수 있어 없어? I 하나, 둘, 세잖아. 우리 집에 자식이 세 명이에요. 그죠? I have three kids at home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디 있어요? 얘 이 녀석을 말하는 an이 어디 있지? 어, 어디 있지? 여기 있잖아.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I know 하면 나 알아. I'm not 해서가 나 아니란 거 알아거든. 근데 뭐야? I'm not an kid 하면 a kid 해야지. 왜냐하면 그죠? 만약에 kid 앞에 바로 왔으면 이거 an이 아니라 a라고 해야지. 근데 뒤에 나오는 ordinary라는 첫 번째 vowel sound 모음, 모음 때문에 an이 된 거예요. 자, 이거 몰라도 괜찮아. 어쨌든 몰라도 괜찮아. 이거 지금 보세요. 자, 여기서 봐봐. 이만큼 몰라도 괜찮아. 문제는 뭐냐 하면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 뭐야? kid가 나왔으면 당연히 앞에 a가 있어야지. 왜? 셀 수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 무엇을 봐야 되냐 하면 kid 앞에 쌤 old인데요? 이게 아니라고. 그잖아요? 이게 아니라고. 저한테 그죠? 이제 정반장한테 배우는 사람은 이거 딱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지금 자, kid 앞에 뭐 있어? 그러면 쭈루룩 가가지고 뭡니까? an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죠? I'm not a kid예요. I know I'm not a kid. 나 알아. 내가 아이가 아니란 거 알아. 근데 어떤 아이인지, 자, 여기 이제 뭡니까? 우리가 앞으로 배워야 되는 어, 형용사부터 해가지고 막 줄줄이 나가요. 해석을 하자면 굳이 평범한 열 살짜리 아이가 아니란 걸 압니다 했어요. I mean 그러니까 sure 분명히 I do ordinary things 했어요. 잘 봐봐. 명사가 어딨나? 자, 이거예요, 명사. 그죠? 앞에 명사가 자, 요만큼. 요걸 형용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I do, 나 해. 뭘 하지? things 했잖아. 자, thing 뭔데? 뭐 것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어, 그죠? 뭐 물건들이 될 수도 있고 어, 상황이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여튼 I do things 했어. 나 것들을 해. 근데 어떤 것들이냐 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형용사가 이렇게 수식한다 그러죠. 평범한 것들을 해. 제가 어제 사실 평범, 어, 저 형용사도 했잖아. 받침 니은 우리말로 해석하면 다 걸린다니까. 그냥 평범한 보여요? 이거 형용사잖아. 그래서 나는 평범한 일들을 하죠. 그죠? S 보여요? 복수. I eat ice cream 했어. 생각해봐요. 어, 아이스크림 분명히 명사인데. 근데 봐요. 아이스크림 앞에 뭐가 붙었어, 안 붙었어? 아무것도 없어. Nothing. An도 없고 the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왜 없죠? 그러면 이제 스스로를 가르쳐야 돼. 뭐 어떻게 가르쳐요? 아, 아이스크림은 놀라워라. 셀 수 있는 명사일까요? 셀 수 없는 명사일까요? 셀 수 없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글을 보고 내가 grammar를 배웠어. 그러면 바로 grammar를 써먹어야지. Wow, 아이스크림 쌤. 그러면 질문이 이렇게 나와야 돼. 쌤, 아이스크림 왜 셀 수가 없죠? 이런 느낌으로. 그죠? 그럼 생각해봐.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아이스크림이란 게 하나라고 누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나요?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생각해봐. 퍼가지고 네모 박스에 담으면 네모 박스가 아이스크림 하나야. 동그란 박스, 동그란 뭐 이렇게 그죠? 어, 컨테이너에 담으면 동그란 거 하나가 아이스크림 하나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아이스크림 본질적으로 이걸 하나라고 누가 정의를 하겠어? 물을 우리가 셀 수 없는 거 아시죠? 근데 물이 이런 말은 들어보셨으면 좋겠다, 진짜. 물은 셀 수 없어. 근데 물을 컵에 담는 순간 a cup of water가 되는 거야. Bottle을 병에다 집어넣으면 a bottle of water가 되는 거야. 왜? 왜 이런 a bottle of, a cup of 이런 걸 써요? 뭐 a glass of 이런 거 쓰잖아? 왜 써요? 물을 셀 수 없으니까 세게 만들려고 쓰는 거예요. 여튼 아이스크림도 어, 셀 수 없다라는 걸 여기서 그냥 배우셔야 돼. I ride my bike 했어. 당연히 그죠? 여기 my가 없었으면 I ride, I ride a bike 해야 돼. 왜? 자전거는 셀 수 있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와야 돼. 쌤! 큰일 났다. 공!
공을 왜 못 세? 쌤, I play a ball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grammar를 제대로 배우셔야 돼. 어, 뭐냐 하면 play ball은 이거 야구하다는 소리요. 축구하다 어떻게 해요? Play soccer야. 농구하다 뭐예요? Play basketball이야. 오, 이거는 뭐예요, 쌤? 공을 셀 수가 있는데 왜 그러지? 자, 스포츠 구기 종목이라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런 뭐 스포츠에 단어가 들어가면 이거는 무조건 non-countable noun으로 그냥 취급한다. 그래서 플레이하고 그냥 스포츠를 쓰면 그냥 그 운동하다라는 정해진 그냥 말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grammar라는 것을 배우고 그 안에 정말 디테일한 것들을 공부를 해야 돼. 이것도 그런 디테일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지금 명사를 센다 안 센다를 배웠으면 이거 보고 왜 공을 못 세지라는 질문이 스스로한테 그냥 딱 와야 돼. 앞으로 그런 분이 되기를 바래요. I have an Xbox 했어. 엑스박스 알죠? 뭐 플레이스테이션 이런 거잖아. 게임기. 그러니까 셀 수 있어, 없어? 세잖아. 그러니까 an Xbox 하는 거예요. 자, 셀 수 있다 없다 이해하시기를 바래요. Grammar 책에서 뭐 추상명사 아니었더니 그런 건 몰라도 돼. 어, 그런 단어는 몰라도 돼. 근데 주어진 영어 단어를 보고 얘를 내가 셀 수가 있나 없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되게 필요한 습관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